대한민국청소년의회 기자단 김연진 인턴기자, 런닝맨에서 헤드폰을 끼고 단어 맞추기 게임을 하던 중 주식이라는 제시어에 배우 안은진 씨가 삼성전자, 카카오, 테슬라의 주가가 오르는 걸 비유하며 큰 소리로 표현한 영상이 일주일 넘게 인기 동영상으로 올라왔다. 그만큼 사람들의 많은 공감을 얻을 수 있었다는 뜻이다. 이제 주식은 미즈 세대의 일상에 스며들었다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느끼고 있다. 십에서 이십 대 사이에선 재테크 열풍이 불고 있다. 투자법을 다룬 해시태그 해시태그 investing, 투자하기 으로 분류된 틱톡 숏폼 동영상은 조회수 이억 칠천팔백십만 건을 기록하며 사람들의 큰 인기를 끌었다. 그뿐만 아니라 해시태그 investing tip, 투자 조언, 해시태그 real estate invest, 부동산 투자, 해시태그 invest 백일, 투자 입문 등 관련 게시물의 영상 누적 조회수 역시 수백만 건에 달할 정도로 뜨겁다. 틱톡 이용자는 주로 Z세대, 천구백구십오에서 이천십오 년생이다. 애드에이지에 따르면 틱톡 사용자 중 사십이 퍼센트가 십팔에서 이십사 세라고 한다. 십삼에서 십칠 세는 이십칠 퍼센트, 이십오에서 삼십사 세는 십육 퍼센트를 차지하는 등 이용자 대부분이 젊은 세대이다. 틱톡 플랫폼을 예전에는 커버 영상, 패러디, 춤과 밈 등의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오락적인 형태로 발전했지만 요즘은 십 대 후반에서 이십 대 초반 인플루언서들이 삼십 초 내외에 내가 보유 중인 주식을 소개하는 콘텐츠를 올리며 사람들 사이에서 공유되고 있다. 유튜브에서 역시 이십 대를 대상으로 한 경제적 독립하기 등의 투자법을 소개해주는 영상이 여럿 존재한다. 코로나십구로 경제가 침체하면서 실업률이 급격히 솟았고 Z세대들은 불안한 고용시장을 믿지 못하면서 자산관리에 더욱 관심을 갖게 되었다고 분석된다. 코로나로 인해 금융시장의 변동성이 확대되자 코인이나 주식과 같은 시장에 투자 기회를 엿보고 용감하게 진입하는 Z세대들이 늘고 있다. 토스는 십에서 이십 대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는 금융앱 서비스이다. 토스 증권 같은 경우는 가입 시 주식 일주를 무작위로 선물해 주었기 때문에 주식에 입문한 젊은 세대들이 꽤 존재한다. 예전엔 flex가 힙한 것의 대명사가 되었지만 지금은 전혀 아니다.
요즘 세대들은 돈을 아껴서 그 돈으로 자신의 미래를 위해 주식이든 코인이든 그 분야의 공부에 투자하는 것이 힙이라고 여겨진다. 주식과 관련된 밈이 많이 생겨나는 것에도 Z세대의 영향력을 무시할 수 없다. 친구들끼리 생일 선물로 관심 종목을 달라고 장난치기도 하며 실제 카카오톡에는 주식 선물하기 기능도 생겨날 정도로 젊은 세대 사이 주식이 보편화되었다. 도박하듯이 단기 투자를 반복하는 젊은 사람들이 있는가 하지만 개념부터 배우며 우량주를 사모으는 등 꾸준히 장기 투자를 하는 젊은 사람도 있다. 요즘은 서로 각자의 관심 종목을 공유하며 사회 이슈에 주식을 연결해 의견을 나누기도 한다. 금융 앱들은 이십 대 Z세대를 겨냥해 개인 투자 성향을 바탕으로 리포트를 보내주는 등의 주식 정보 콘텐츠를 발행하지만 이십 대들은 잘 보지 않는다. 오히려 인베스팅닷컴, 야후 파이낸스 등의 커뮤니티를 확인하거나 삼 프로 같은 팟캐스트를 들으며 구체적인 개별 주식 설명을 듣는다. 증권 푸시 알림을 통해 제목만 보면서 동향을 파악하고 시장 전체의 흐름에 대한 정보를 얻는다. 또한 유튜브를 통해 재테크 정보를 주로 얻는다. 나이가 비슷한 또래 유튜버들이 알려주기 때문에 공감이 더 가고 유튜브를 통해 쉽게 설명된 용어나 장 흐름을 파악한다. 또한 뉴스레터를 구독해 국내 주식시장 현황과 이슈들을 파악하기도 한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집에서 쉬는 시간이 많아진 Z세대들은 구독 서비스에 열광한다. 엠브레인 트렌드 모니터가 십에서 육십 대 천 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십 대의 칠십팔 점 사 퍼센트, 이십 대의 칠십삼 점 칠 퍼센트가 앞으로 더 다양한 구독 서비스를 경험해보고 싶다고 답했다. 이와 같은 흐름으로 금융 재테크의 관심 분야를 확장해가는 젊은 세대들을 공략한 구독 서비스가 늘어나는 추세이다. 경심살한 주식을 하거나 파이프라인을 구축하는 등 경제적인 부분에 관심이 많은 Z세대를 일컫는 말이다. 요즘 젊은 이들 사이에 파이어족이라는 말이 회자하고 있다. 경제적 자립을 통해 은퇴를 빨리 앞당기고자 하는 사람들을 뜻하는 말이다. 이런 재테크 열풍은 파이프라인 만들기 트렌드로 이어진다. 파이프라인이란 버크 헤지스의 책 파이프라인 오화에 등장한 개념으로 돈이 필요할 때마다 물통을 나르면서 얻는 것을 노동소득이라 하면 마을과 강을 연결하는 파이프라인을 설치해 자본소득 즉 돈이 들어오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 파이프라인이라고 할 수 있다.
미래를 위해 투자를 꿈꾸는 Z세대들 사이에선 주식 공부를 하거나 이모티콘 만들기, 블로그 포스팅 등의 본업이 아닌 부업을 통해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파이프라인을 구축하기도 한다. 인생 한방을 노리는 주식을 왜 하냐는 질타가 있을 수 있지만 젊은 세대들의 생각은 다르다. 재테크를 불로소득 개념이 아닌 조금씩 부풀리며 성장시키는 재능소득이라고 여기는 것이다. 퇴근 후 주말에 다른 일을 하며 수익을 창출한다. 본업의 모든 에너지를 쏟아붓고 경력을 쌓아왔던 기성세대와는 달리 미즈 세대는 파이프라인을 구축하며 점차 그들의 재산의 볼륨을 키운다. 파이프라인을 만들기 위한 유튜브 영상을 찾아보거나 온라인 클래스 강좌를 시청하기도 한다. 실제로 온라인 클래스 플랫폼 클래스 백일에선 유튜버인 신사임당의 스마트 스토어로 월 백만 원 만들기 강좌가 랭킹 일 위를 차지했을 정도로 경제에 대한 관심사가 높아졌다. 최근 미술품 경매까지에도 관심을 두는 젊은 세대들이 증가하고 있다. 미술품 애호가인 유명 인플루언서나 연예인들의 영향으로 온라인 경매의 활성화가 미술품 경매의 진입장벽을 낮춘 것으로 판단된다. 이처럼 경제 분야에 관심을 뻗는 Z세대들이 늘어나고 있다. 미즈 세대는 온라인 쇼핑몰 창업을 통해 부수적인 수입을 얻기도 한다. 특히 네이버 스토어는 접근이 쉽고 수수료도 저렴하여 초보자들도 쉽게 물건을 팔 수 있어 이들의 관심도가 높다. 부업의 수익 창출은 부수입을 넘어 투자로 바꿀 수 있어 재테크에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다. 피디에프 파일을 만들어 이익을 얻기도 한다. 디지털 네이티브인 미즈 세대들은 블로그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자신이 얻은 정보와 지식을 공유하는 데 익숙하기 때문에 전문성에 대한 부담이 상대적으로 적다.